이천이십오 년 재직 세미나가 구월 십이, 십구, 이십육 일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산성교회 모든 재직을 대상으로 있습니다. 일 차는 신부산교회 담임 조정희 목사, 이 차는 이음교회 담임 권남계 목사, 삼 차는 양산중앙교회 담임 정지훈 목사. 나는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라는 주제로 있습니다. 선교장학금 신청을 팔월 이십사일 주일까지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은 드림청소년부, 예터 청년부입니다. 드림청소년부 이천이십육 년 일본 비전트립 설명회가 사회봉사관 사 층에서 드림청소년부 교사, 학부모를 대상으로 있습니다. 드림청소년부에서 일본 비전트립을 준비하오니 학부모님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중보기도회가 구월 삼일 수요일 오전 열 시 개강합니다. 좋은 부모 학교 삼 기 이 단계 개강 안내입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열 시 삼십 분 사회봉사관 삼 층 대회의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신약의 맥잡기, 기도학교, 현대인을 위한 십계명, 고린도전서 읽기, 성경 공부반을 모집합니다. 신청서 작성 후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일 대일 제자 양육훈련 동반자반 모집 안내입니다. 양육자와 동반자가 일 대일로 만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삶을 배우는 훈련 과정입니다. 등록교인 누구나 가능하오니 신청서 작성 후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어와나는 성경 암송과 놀이를 통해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성하는 어린이 프로그램입니다. 육 세에서 초등 육 학년을 대상으로 구월 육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십이 주간 있습니다. 에프씨 산성 축구교실 단원 모집 안내입니다. 구월 칠일 주일부터 주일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삼십 분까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있습니다. 선착순 이십오 명 마감입니다. 이십이 기 아기학교 학생 및 교사를 모집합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팔 주 과정입니다. 대상은 십팔 개월에서 육십 개월의 유아와 보호자이며 사무실 또는 문자 신청 바랍니다. 입금순 마감입니다. 캄보디아 이우진, 탄자니아 박인 선교사님의 선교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박희자, 홍성미, 김진화, 이회순, 이수빈, 장기육, 유지연님입니다. 산성교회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